오늘은 저렴한 가격으로 맛도 있고 영양가 많은 감자탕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잘 따라해 보세요. 먼저 돼지 등뼈의 핏물을 잘 빼면 누린맛 없이 깔끔한 국물을 만들 수 있어요. 돼지 등뼈를 다섯 시간 찬물에 담가줍니다. 깨끗이 씻은 등뼈는 청하 한 컵 또는 소주 한 컵을 붓고 생강, 월계수잎을 넣고 한 소끔 끓여줍니다. 여기까지 과정이 조금 번거롭지만 이제부터는 부재료와 국물을 맛있게 끓이는 과정만 남아 있습니다. 물을 충분히 붓고 데친 등뼈와 양파, 대파, 월계수잎을 넣고 한 시간 푹 끓여줍니다. 고기는 푹 익었고 고소한 국물은 뽀얗게 우러났어요. 이제 부재료를 알려드릴게요. 데친 얼갈이에 고추장 한 큰술, 된장 한 큰술, 고춧가루 한 큰술, 마늘 한 큰술을 넣고 조물조물 무쳐서 끓여야 더 맛있습니다. 깻잎, 대파, 양파는 충분히 준비해 주세요. 맛있는 감자도 준비합니다. 모든 재료를 넣고 끓여주는 마지막 단계입니다. 양념한 얼갈이 배추, 감자, 양념장을 넣고 뚜껑을 덮어 감자가 익을 동안 푹 끓여줍니다. 참치액 두 큰술로 맛을 더하고 양파, 대파를 얹고 소금으로 마지막 밑간을 해줍니다. 깻잎 듬뿍, 들깨가루 듬뿍 넣어주세요. 영양 많고 얼큰한 감자탕 집에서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.